오늘은 요거 뿌릴 거예요. 마구마구. 왜냐면 제가 강아지를 3마리를 키워가지고 몸에서 강아지 냄새가 날 수도 있어서 이렇게 뿌려도 막 훅 올라오거나 자극적이지 않아가지고 좋아요. 안녕하세요. 젤라가 왔어요. 오늘은 제가 왜 카메라를 켰냐면 제가 요즘에 즐겨 쓰는 섬유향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롭스에 제가 원래 올리브영이나 롭스 이런데 아이쇼핑 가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롭스에 갔더니 세일을 엄청 많이 하는데 그중에 제가 쓰고 있는 그 섬유향수가 1+1으로 하나 사면 하나를 공짜로 주는 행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뭐냐면 여기 뒤에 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러비더비 섬유향수예요. 이렇게 대용량이에요. 근데 이거를 제가 원래는 보솔레이 향을 썼어요. 그거를 이제 제품을 보내주셔가지고 보솔레이 향을 써봤는데 남자친구가 그걸 뿌리고 나가는데 어? 샤워하고 나왔어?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오, 이게 되게 그런 뭔가 샤워하고 나온 그런 향이 나나? 라는 생각에 제가 굉장히 자주 뿌리고 나갔던, 그리고 제가 집에 지금 강아지를 3마리를 키우고 있어요. 닥스훈트 3마리를 키우고 있는데 집에 우리는 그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은 느끼지 못하는 그런 댕댕이들의 꾸릿꾸릿한 냄새가 있는데 혹시나 나가서도 이런 꾸릿꾸릿한 냄새가 다른 분들이 느낄 수 있으면 되게 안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 애견인들은. 그래서 이제 굉장히 나갈 때마다 걱정을 했던 부분인데 이거를 딱 뿌리고 나갔는데 첫날에 남자친구가 어? 여친이 샤워하고 나왔어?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 이거다. 이걸 뿌리면 되겠다. 저 요거 그냥 어차피 세일하는 김에 댕댕이들 용으로도 쓰고 나도 외출할 때 쓰자 해서 그냥 전체 다 전향 다 구입해버렸어요. 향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제가 향을 조금씩만 설명해드려 볼게요. 요 노란색. 이거는 리모네 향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레몬 향이에요. 레몬 향인데 은은한 그런 뭔가 꽃향과 레몬 향이 섞인 듯한 그런 향인데 설명을 보면 상큼한 레몬과 오렌지, 싱그러운 유자, 아, 유자. 밝고 신선한 에너지로 기분을 전환시켜주는 그런 시트러스 향. 요거는 몽쉐리. 이름이 몽쉐리인데 약간 베이비 파우더 냄새 나요. 옛날에 뿌띠마마? 그거 뿌띠마망 그 향이에요. 우리 고등학교 때 애기 냄새 나고 싶어서 많이 뿌렸잖아요. 이거는 볼이 발그레한 소녀의 장난기 넘치는 웃음소리가 연상되는 사랑스럽고 발랄한 베이비 파우더 향. 역시 베이비 파우더 향기였어요. 그리고 이거는 보라색 아뜰리에 향이에요. 이거는 어디서 되게 맡아본 향인데? 되게 자연스러운 향인데? 마음과 기분을 편안하게 해주는 부드러운 머스크와, 머스크. 신선한 아로마 라벤더 들판, 라벤더. 이것도 이제 4가지 자연유래 워터 성분이고, 라벤더와 머스크 향. 근데 이게 진짜 자기 전에 뿌리면 침대에 뿌려놓고 자면 진짜 잠 잘 올 것 같은 그런 약간 포근하고 따뜻하면서 상쾌한 향? 약간 되게 좀 상쾌한 그런 향이 나는? 이거 자기 전에 뿌려야겠다. 자기 전에 뿌리고 요거 슈슈! 슈슈라는 향인데 또 이거는 여러분 복숭아 향이에요. 이거 읽어보지 않아도 딱 복숭아 향입니다. 근데 약간 우리 문방구에서 파는 그런 복숭아 사탕 같은 거 있잖아요. 약간 그 향이에요. 사탕향. 과수원에서 방금 딴 신선한 복숭아를 한입 베어문 듯한 달콤한 향이 느껴지는 상큼한 과일 향기에 어쩌고저쩌고. 이것도 식물성 원료로 만들어진 제품이고, 이거 보라색, 진짜 보라색. 이거는 로제 향이에요. 로제 향인데 향을 맡아보면 약간 갓 샤워하고 나온 듯한 그런 비누향? 약간 그런 향인 것 같아요. 샤워하고 나온 듯한 그런 뽀송뽀송한 향? 보면 갓 샤워를 한 듯 은은하게 풍겨오는 라일락 비누향과 부드럽고 따뜻함이 느껴지는 머스크향. 역시나 딱 그냥 향을 맡아보면 무엇을 원해서 이런 향을 만들었는지가 딱 느껴져요. 그 정도로 향이 딱 확실하고 좀 강하지 않고 은은하면서 이렇게 싸구려 향수들 굉장히 자극적인 향이 나잖아요. 얘네는 그렇지 않아서 좋아요. 그리고 워낙에 대용량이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써도 한 3개월 쓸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5개 저거 새 거까지 10개니까 적어도 한 3년은 쓰지 않을까. 저의 베스트 향은 요거예요.
요거 아뜰리에. 이게 가장 저는, 왜냐면 잠자기 전에 제가 요즘 잠을 잘 못 자요. 밤낮이 너무 바뀌어서. 근데 자기 전에 이거를 뿌려놓고 잤더니 굉장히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약간 머리도 맑아지면서 잠이 스르륵 잘 오더라고요. 저는 베스트 향은 요거. 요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외출할 때 뿌릴 만한 향은 요 로제. 요 향이 약간 막 샤워한 듯한? 약간 보솔레이보다는 은은해요. 보솔레이보다는 은은한데 요게 좀 저는 외출할 때 뿌리면 사람들이 이거 무슨 향이지? 아니면 피존 향인가? 되게 좋다라고 생각될 만한 그런 향인 것 같아요. 요거는 외출용. 그리고 슈슈. 슈슈 이거는 사실 남자 만날 때 있잖아요. 썸남 만날 때 약간 그런 게 있대요. 이렇게 썸 타는 남자한테 초콜릿을 주거나 약간 달달한 향을 맡게 하면 그 관계가 굉장히 친밀해진다고 해요. 금방 이렇게 진도가 팍팍 나간다 그래야 되나? 이게 가까워진다고 하거든요. 저는 이거는 썸남을 만날 때나 뭐 남자친구 만날 때 조금 이게 공공장소에 사람이 많은 곳에 갈 때 뭔가 내가 되게 달콤하고 사랑스러운 사람이 되고 싶다 할 때는 요거 뿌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리모네. 요거는 진짜 톡톡 튀는 향이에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땐 운동 끝나고 있잖아요. 운동 갈 때나 운동 끝나고 이거 뿌려주면 굉장히 상쾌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우리 몽쉐리. 저 고등학교 때 그 뿌띠마망 그게 굉장히 유행했거든요. 근데 그거랑 너무 비슷해요. 근데 뿌띠마망 그때 기억으로는 좀 비쌌거든요. 근데 이게 1+1으로 이렇게 대용량으로 두 개니까 좀 고등학생분들이나 중학생분들 비싸지 않고 아낌없이 뿌릴 수 있는 그런 향인 것 같아요. 워낙에 대용량이기 때문에 진짜 아깝지 않게 뿌릴 수 있어요. 향수는 이만한 병에 막 들어있어가지고 진짜 아껴서 아껴서 중요한 날만 뿌리잖아요. 이건 그냥 헤프게 뿌려도 양이 줄질 않아요. 저도 꽤 오래 사용했는데도 양이 줄질 않아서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 그런 이번 롭스 세일템이에요, 여러분. 롭스에 가셔서 향을 맡아보시고 나한테 가장 잘 맞는 향이나 내가 필요한 향 그런 거 골라서 1+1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번 정말 요즘 친구들 말로 득템! 득템했다. 맞아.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다시 해야지. 저는 롭스에 갔다가 이번에 정말 득템한 느낌? 안 어울린다.
<laughs> 득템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가서 많이 많이 득템하시고요. 이렇게 좋은 제품들 싸게 저렴하게 그리고 1+1 행사할 때 마구마구 마음 편하게 사셔서 조금 더 선물 받는 느낌으로 이렇게 구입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여러분 젤라는 이제 갈게요. 안녕. 제 추천이 도움이 되셨다면 정말 좋겠어요. 팔뚝살 떨린다. 이렇게 하지. 안녕.